저는 스트레스 없이 인생을 바꾸는 건강한 장기 투자를 지향합니다. 5배에서 10배 이상 성장할 수 있는 변화의 흐름에 3년 이상 장기 투자하는 방식으로 돈을 불려왔는데요. 지금 꽤 많은 비중을 베팅하고 있는 변화의 흐름이 바로 코인 시장의 전통금융 편입입니다. 요즘 그 흐름의 대표격인 스테이블 코인 USDC 발행사 서클의 상승세가 어마어마합니다. 반면에 그 스테이블 코인이 작동하는 플랫폼 역할을 하는 이더리움은 오르지 못하고 정체되어 있는 모양새인데요. 오늘은 구독자님들이 많이 질문해주시는 내용들, 스테이블 코인 시장과 서클은 언제까지 갈 건지, 코인 시장은 왜 안 오르는지, 알트코인 불장은 안 오는 건지, 비트코인 4년 반감기 사이클상 이제 하락 국면이 되는 건 아닌지 영상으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인 시장의 전통금융 편입, 투자 근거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린 대로 지금 세계 증시에서 가장 영향력이 큰 건 미국의 트럼프입니다. 행정부, 의회 상하원, 연방대법원 이렇게 모두 공화당이 장악하고 있기 때문에 1기 때보다 훨씬 공약 이행률이 높고 본격적으로 원하는 대로 행동하는 완전체 트럼프를 볼 수 있다는 뜻이죠. 트럼프가 향후 몇 년간 추진하고 밀어줄 변화의 흐름들이 가장 실현 가능성이 높고 수익의 기회도 많은 흐름일 겁니다. 그 흐름들은 이전 영상들에서 반복해서 말씀드렸는데요. 트럼프의 모토인 Make America Great Again, 이 말에 모든 것이 담겨 있습니다. Make America Great Again은 결국 미국의 압도적인 패권을 회복하고 유지하자는 움직임입니다. 그 패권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안 되는 곳은 에너지를 줄이고 패권을 위협하는 중국을 견제하는 데 에너지를 집중하겠다는 거예요. 미국하고 중국은 총과 미사일만 안 쏠 뿐이지 이미 다양한 분야에서 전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AI랑 로봇, 항공우주, 양자 컴퓨터 뭐 이런 기술 분야에서의 전쟁도 있고요. 희토류 같은 자원을 둘러싼 자원 전쟁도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금융 경제 분야의 전쟁인데 이 일환으로 중국은 자신들이 보유한 미국 국채를 빠른 속도로 줄이고 있습니다. 올 2분기 기준 중국이 보유한 미국 국채는 7,500억 달러 수준인데 2022년도에 비해서 30% 가까이 줄어들고 2009년 이후에 최저 수준으로 떨어졌습니다. 미국 국채가 시장에 많이 풀리면 미국 국채가 흔해지니까 가격이 떨어집니다. 미국은 국채 인기가 떨어지니까 더 높은 금리를 주면서 국채를 발행해야 되고 미국 국채 금리가 상승하면 안 그래도 한계점에 다다른 미국 정부의 이자 부담이 더 커지게 됩니다. 이 국채의 인기를 올려줄 수 있는 구원투수가 나타나면은 트럼프가 아주 예뻐해주겠죠. 바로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스테이블 코인은 달러랑 가치가 연동된 코인인데 서클 같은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한테 1달러를 주면 달러랑 가치가 똑같은 1 USDC를 받을 수 있어요. 스테이블 코인이 달러보다 가치가 떨어지게 되면 예전 이제 테라 루나 사태랑 비슷하게 뱅크런 비슷한 폭락이 벌어지기 때문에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들은 발행된 스테이블 코인과 1대1로 준비금을 보유하고 있을 의무가 있습니다. 그 준비금은 달러 또는 미국 국채로 보유하면 되는데 달러는 이자를 안 주니까 대부분 이제 국채로 보유하게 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들이 보유한 미국 국채는 이미 웬만한 국가보다 많아졌어요. 시장의 전망대로 스테이블 코인 시장 규모가 3년 동안 10배 이상 성장한다면 스테이블 코인이 미국 국채의 가장 큰 수요처로 떠오르는 것도 머지않은 것 같아요. 이런 내용을 이제 명문화한 스테이블 코인 법안, 소위 이제 지니어스 법안이 최근 상원을 통과했고 하원만 통과하면 대통령의 서명을 거쳐서 공식 법안으로 제정되게 됩니다. 아직 하원 표결일은 정해지지 않았는데 아무리 늦어도 의회가 이제 휴회에 들어가기 전에 8월 이전에 통과되지 않을까 싶어요.
시장이 바라보는 연준의 금리 인하 시점이 9월, 이르면 7, 8월이라는 걸 생각하면 굉장히 기다려볼 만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올해는 코인 시장에서 정말 중요한 분기점입니다. 미국 정부가 비트코인을 전략적 비축자산으로 지정하고 월스트리트이 crypto 금융상품을 이제 준비하면서 더 이상 개인 투자자들이나 채굴자들 중심으로 가격이 움직이는 시장이 아니게 되었어요. 비트코인 반감기를 중심으로 4년마다 이제 크게 움직였던 공급 사이클보다는 돈의 유동성과 기관 중심의 수요 사이클의 영향이 더 커지는, 어떻게 보면 주식시장과 비슷한 시장이 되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본격적인 상승의 타이밍을 재는 거는 쉽지 않겠지만 지니어스 법안이 통과되고 본격적인 사업이 시작될 수 있는 시기, 미국 중국과의 전쟁과 이란 이스라엘 전쟁 같은 지정학적 이슈가 중요한 퍼즐이 될 것 같습니다. 스테이블 코인하고 관련된 주식시장은 이미 뜨거운 상승을 이어가고 있어요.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 서클은 31달러의 상장 직후 69달러에 개장하고 한 달도 안 된 사이에 240달러 넘게 오르면서 마치 이제 챗GPT 이후에 엔비디아를 보는 것 같습니다. 엔비디아의 상승을 지켜본 사람으로서 너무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시작인 경우가 많았는데 이번에도 아직 시작에 불과할지 아니면 너무 과열된 건 아닌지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사실 저는 과열 여부는 크게 개의치 않는 편이에요. 미국 주식시장을 오래 봐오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3년 이상 장기 투자할 수 있는 큰 흐름으로 확정이 되고 3년 이상 장기 투자하겠다고 마음 먹었다면 단기적인 과열이 나중에는 크게 상관없어지는 경우가 많고 조정 없이 과열 상태가 오래 이어지는 경우도 있기 때문이에요. 엔비디아도 주가 거품 논란이 일었던 2023년 8월 이후에 3배가 올랐습니다. 팔란티어도 제가 영상으로 소개드렸던 이후에 20달러에서 7달러까지 떨어지기도 했지만 결국 시간이 지나 140달러까지 올라왔어요. 스테이블 코인 시장이 3년 동안 10배의 성장을 이뤄낼 수 있다면 3년 뒤에 지금의 우려는 기억조차 안 날지도 모릅니다. 한 가지 유의할 점은 이제 유통 물량이에요. 지금 시장에서 거래되고 있는 서클의 주식 수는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해요. 180일 이제 lockup 없이 현재 유통된 주식 수가 3,400만 주 정도로 전체 물량의 한 15% 정도인데 12월 2일, 12월 초부터 나머지 물량이 시장에 풀리게 되면 이때 이제 하락 압력을 조금 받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 하락한 가격이 지금보다 쌀지는 사실 지금 알 수 없지만 공부하실 때 유의하시면 좋을 타이밍이라고 생각합니다. 4월 초부터 매수를 시작한다고 말씀드린 이후로 작게는 50%에서 크게는 이제 몇 배까지 큰 상승이 있었는데, 하지만 저는 지금도 아직 많이 기회가 남아있다고 생각합니다. 미국이 오늘 이제 직접적으로 이란 공격에 나선 게 또 하나의 기회가 될 수도 있겠죠. 이 시장을 충분히 길게 보면은 가장 큰 흐름을 제외하고는 전부 노이즈라고 생각해요. 9월 전에 스테이블 코인 법안이 마무리되고 연준이 금리를 내리고 이란 이스라엘 전쟁이 어느 정도 마무리되고 현재 흔들리고 있는 시진핑의 중국 정권이 실용주의 정권으로 교체되면서 미국과 유화적 협상에 이제 나서기까지 한다면 이런 스테이블 코인을 주축으로 한 유동성 확대가 이루어지고 또 하나의 버블이 만들어질 수 있는 좋은 환경이 완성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때가 되면 비트코인의 가치는 더 올라가고 그에 따라서 사람들이 원하는 알트불장이 올지도 모르겠네요. 지금 이란과 이스라엘 전쟁 때문에 약간 중국 쪽 이슈가 좀 잠잠한데 지금 시진핑 체제가 구조적으로 좀 약화되고 있다는 신호들이 나오고 있고 8월에 있을 중국 사중전회 때 시진핑이 표면적으로라도 명예롭게 퇴진하는 그림을 그리고 그리고 9월에 덩샤오핑의 개혁 개방과 실용주의를 계승한 새로운 지도부의 데뷔가 이루어질 수도 있다. 이런 소식들이 나오고 있어서 한번 재밌게 지켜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혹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앞으로의 투자 전략을 공유해주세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